모자 왜 이렇게 작아?
죄송합니다.
음, 그러네.
꼬리 만들. 순신이 배가 많이 나왔어. 이거 만져보고 싶다.
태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희야가 제가 사는 곳에서 가장 큰, 아, 제가 사는 곳이 아니에요.
맞아. <laughs> 사는 지역에서
아, 아, 사는 지역에서 가장 큰 다이소로 왔습니다.
어디 보자. 같이 가! 어, 빼빼로데이라서. 어, 빼빼로데이 빼빼로 맞네.
롤리폴리. 롤리폴리.
<laughs> 그 노래는 어떻게 하는 거지? 네가 알 나이가 아닌데?
어, 이거 구름이 사주자.
토끼다, 토끼.
이모, 이거 어때?
아, 별로.
이거 어때?
<laughs> 그것도 별로. <laughs> 귀엽다. 귀엽긴 하다.
저기까지 다 머리끈.
와, 머리끈 진짜 많다, 여기.
자, 비기, 그냥 내 다이소랑 비교도 안, 아, 내 다이소 아니지.
우리 동네 다이소와 비교도 안 돼.
안 될 정도야.
어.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마음에 들지?
곱창을 사자. 그니까.
얼마짜리지?
천 원.
천 원. 색깔 더 마음에 들지?
응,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음, 그럴 것 같아. 천 원?
천 원. 어디?
어. 올라가자. 자, 이 층 도착. 어, 여기 디즈니샵이 전문적으로 봐봐.
잠깐만요. 아, 집에서.
어. 여기 그리고 여기 밑에 나가면 옆에 알파랑 엄청 크게 있더라.
마리오. 아, 그럼 거기도 가자.
왜?
엄마 말했으니까.
<laughs> 귀엽다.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오, 귀여워.
모자 왜 이렇게 작아? <laughs> 내 머리가 큰 거니?
아니.
어, 그건 맞네.
이거 봐, 디즈니야.
어.
저 여기.
어. 오십팔.
이거 살래. 예쁘지 않아?
어디 여기는 새로운 필통 있나 봐볼까? 새로운 거네, 이런 거.
어, 이것도 새 거고.
네, 이런 거 엄청 크다. 어, 이거 책가방이구나.
구름이 멜 수 있어.
귀엽다.
구름이 멜 수 있을 거야.
가방처럼. 강아지 용품 되게 많네. 옷은, 어, 그러네.
패딩이다. 응, 버버리.
<laughs>
이거 무조건 버버리.
책통에 무조건 버버리야?
아, 따가. 정정.
정전기.
<laughs> 뭐 쿠션이야.
그렇게, <laughs> 뭐, 그거 뭔지 알지?
<laughs> 어, 쿠션.
그럼 차에 뒤에다가, 의자 뒤에다가 하는 거잖아.
뭐 쿠션인데 얼굴에 씌워줘.
내가 좋아하는 거 없네.
고양 다 했으면 가자. 알파 가보자.
우와! 죄송합니다.
다이소에서는 나왔고요. 저기 밑에 내려가면 엄청 큰 알파가 있더라고요.
귀엽죠? 근데 이거 가지고 가면 안 돼요.
그래서 괜찮아.
안 돼요. 눈치 보여요.
괜찮아. 그러면 넌 들어가지 마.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네, 알파.
알바.
어. <laughs> 말랑이다.
난 네모. 오징어게임.
어, 그러니까. 어, 이거 귀엽다, 이거. 네모가 제일 높은 거잖아.
그치, 나 네모, 그니까.
어.
짠. 엄마는 누가 제일 좋아? 나 네모.
엄마 네모. 너 동그라미지. 너 서열이 우리 둘 제일 밑인데.
어때, 그런 말 할 수 있어.
구름이 세모. <laughs> 구름이가.
대박. 어, 명품 사과.
진짜 사과처럼 생겼다.
사과 이렇게 빨가나? 맛있겠다.
그렇지, 빨갛지. 초록색도 있고. 어, 되게 느낌 좋다.
초록.
음, 동전 지갑인가 봐.
아, 진짜? 눌러주나 봐.
음. 이건 뭐지?
이거 슬라임.
오징어 슬라임이야?
만지고 싶다.
그러네, 오징어 슬라임이래.
근데 왜 오징어 슬라임이야?
어, 이거 뭐야?
탑이.
팝잇인데 게임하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여기도 머리끈이 있네.
왜 이렇게 머리끈에 집착하시는 거죠?
어. 네모. 네모.
어, 열쇠고리.
난 별로야.
귀엽다.
갖고 다닐 수 없어.
왜?
오징어 게임 안 봤어.
어, 볼 수 없지, 너네는.
되게 많네. 봐봐.
자, 또 옆에 문구사가 있어서 또 와봤어요. 일단 들어가 볼까? 크리스마스라고, 크리스마스 이게. <gasps> 카드가 근데 이만 팔천오백 원이래. 아, 벌써 크리스마스 용품들 이렇게 파는구나. 어, 이거 오징어게임.
어, 이건 얘들이 갖고 왔어, 이거.
<laughs> 얼굴이 대박.
나도 이거 하나 사자. 아, 이거 우리 반 애들 갖고 온 거야.
어. 아, 이거였어?
응, 네모.
어, 그러네. 여기 파네. 여기 샤프 더 많네.
아, 되게 많긴 하다. 이것 봐봐.
포스트싱. 어, 이 슈나우저다.
갑자기 생각나?
<laughs>
고를 수 있어.
어, 필통 여기 많다.
아, 심플한 거네.
이런 거 근데 심플하고 예쁘네.
아깝지 않아?
헉, 엄청 비싸. 만 팔천오백 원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어쩐지 좀 심플하고 예쁘다 했어.
뭔가 좋은 냄새가 나지 않아?
어, 여기도, 여기 아니야.
마이쮸 냄새.
여기에 디퓨저가 있어.
이쪽에다 디퓨저였어, 또. 냄새에 민감한 우리 태희.
그래서 이거 낫구나. 아, 이거 먹을 건 줄 알았지.
여기는 더 어린이들 건가? 어, 봐봐, 태희야.
나 어린이.
이거 엄청 크다. 니한테 있는 거보다 훨씬 크지 않니?
응, 맞아. 내 거 반이야, 이거.
어.
못 들어가.
가방에 들어갈까?
이거 안 들어가. 그것도 안 들어가, 엄마. 이 정도야, 원래 다.
귀엽긴 한데, 어, 맞아.
이것도 잘 안 들어가, 엄마.
귀엽긴 한데 너무 크다.
<laughs> 그치? 엄마, 이것 봐. 너무 귀엽지? 어, 스키시. 스키시.
어, 그러네. 스퀴시 볼펜이었네.
스키시 볼펜.
음. 우리 일단 보석 십자수 있나 보러 보자.
왜 이렇게 보석 십자수를 좋아하시나요?
사야 되니까.
아, 아, 사야 되구나.
<laughs> 준비물이니까. 어, 이거 뭐지? 이거 귀엽다, 태희야. 봐봐.
응, 이상해.
거울이야, 연필인데.
이상해.
<laughs> 그래?
요구르트.
어.
요구르트 마시고 싶다.
특이한 거 되게 많네.
나 갑자기 이게 더 마음에 들어.
뭐가?
초록.
봐봐. <laughs> 엄마가 골라준 색깔 빼고 그중에. 아, 이쪽에 말랑이 엄청 많았구나. 이쪽을 안 봤네. 어.
동생이지.
그러네.
부끄러운데, 좀.
<laughs> 뭐가 부끄러워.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세트로 파는구나.
말랑이 색.
랜덤 박스처럼. 봐봐. 오징어게임 가방도 있어. 어, 팝잇이야. 큰 팝잇.
아니.
봐봐. 옥수수.
응, 무섭게 생겨.
<laughs> 옥수수 탔어.
봐봐.
이거는 식빵.
이건 좀 귀엽네.
음.
오, 무겁다. 이거는 한 개 담자. 엄마. 뭐야?
그냥 링처럼.
응, 순실이 배가 많이 나왔어.
<laughs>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응? 그럼, 응, 배가 또 나왔네.
다이어트 좀 해야겠어.
순실이가 다이어트를. 소리 들려?
어.
제가 만져보고 싶다.
슬라임이구나.
너무 신기해. 보석 십자수.
보석 십자수. 어, 여기 있다.
그 있으시네요.
야, 너 좋아, 너 좋아하는 프링글스.
별로. 나 이거 본 적이 있어.
어, 태희 좋아하는 프링글스.
나 이제 못 먹어. 키 클 때까지.
그럼.
그래서 헤어져야 돼. 나
그 색깔? 아, 붙이는 자석. 오! 오, 신기해. 이거 우리 그때 거기에서 본 거구나. 야, 가봐. 네가 아마 여섯 살이었으면 샀을 건데.
눌러준다, 이거.
자, 오늘의 쇼핑 끝.
오늘 쇼핑 끝! 아니야.
<laughs> 세 군데나 갔다 왔네, 오늘.
난 그랬어. 맞아요. 세 군데 별로 안 샀어요.
요즘 태희가 말랑이 같은 것도 아주 많이 이제 사진 않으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빨리 가야겠다. 벌써 어두워졌어.
그러게요. 그럼 이제 희야는 집에 가서
공부.
집에 가서 제가 산 것들을 다 열어보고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공부.
그럼 희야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